너무 귀여워. 으쓱 으쓱 잘한다. 이가연, 아구 까꿍 아구. <laughs> 가연아, 까꿍 까꿍 아구. 응, 엄마 보고 싶었지? 어, 엄마 보고 싶었지? 어? 어. 여기가 어디야? 가연아, 여기 어디야? 엄마랑 아빠랑 집에 왔네. 내일 우리 가연이 사진 찍어. 백일 사진. 까꿍? 가연아, 너 또 힘주지?
똥?
어. 너 지금 딱 또 힘주는데.
똥이야?
힘줘 지금. 응. 힘주는 것 같아.
그냥 엄마한테만 오면 똥을 싸는 거야?
그니까.
응.
응, 지금 힘줘 지금. 아니, 이 자세가 힘들어? 엄마 자세 바꿔줄까? 이렇게 보자. 자, 괜찮아 이 자세는? 어디 봐보자. 가연아, 아빠 가연 잘 찍어주세요. 가연아. 고고고고고.
어.
<laughs> 고고고고. 이가연. 까꿍. 얘 얼굴 마주치고 눈 마주치는 거 좋아하잖아, 그지?
응?
아구?
응?
아구? 이쁘니? 아구? <laughs> 이쁘니? 응. 응. 어이구. 응. 잘 있었어? 어. 엄마 보고 싶었지? 응. 엄마 보고 싶었지? 얼마나 보고 싶었어? 가연아, 많이 보고 싶었어? 응? 응. 많이 보고 싶었어. 어휴, 우리 가연이, 응. 가연아, 응. 이가연. 아이고, 우리 맘마 먹을까, 우리 애기? 맘마 먹을까? 아, 맘마 먹을까? 아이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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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이고. <laughs> 아이고, 창피해. 배고파. 엄마 맘마 줄게. 맘마 줄게? 응, 알았어. 맘마 줄게? 응. 맘마 줄게, 우리 애기? 아빠, 아빠. 응. 그만 찍어요. 그래, 이제. 가연이 맘마 먹어야 돼요. 그래. 가연이 맘마 먹어야 돼요.
그만 찍어?
네. 아빠 잠깐 안고 있어요.
가연이.